안녕하세요. 주스크루의 콜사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이 초콜릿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 옆에 누가 와 있냐면 특별 게스트 두 분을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주스크루의 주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주스크루의 소다입니다.
여기는 저희 집이고요. 일단 준비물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. 무서워. 일단 초콜릿, 가나 밀크하고 이거 마일드 한번 섞어보려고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이거 유산지나 뭐 틀이 있으신 분들은 틀이 있어도 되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중탕할 물.
근데 물 식은 것 같은데.
자, 먼저 볼래?
아직 안 식었어요. 아주 따뜻해.
자, 그러면 한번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일단 먼저 이 초콜릿을 까줘야겠죠, 일단.
도와드리겠습니다.
네, 됐어요. 멘트나 쳐주세요, 옆에서.
아니, 이거
자, 해봅시다, 여러분.
떠서.
부셔서 놔야 되지 않아?
그런데
응, 네가 부셔. 이거 좀만 부셔. 여기다 물이랑 절대 섞이면 안 됩니다, 여러분.
당연한.
아시죠?
그리고
부셔 이 상태로 놔?
응, 조금 더 부셔, 잘게.
야, 이것도 부셔?
이건 조금 녹아있어, 근데. 자,
이것도 다 넣어? 아니야, 우선은 그거 조금만 남겨놔, 조금만 남겨놔.
다 넣어. 다 넣어, 다 넣어. 조금만 더.
조금만 남겨놔.
아, 나 근데, 내가 저번에 초콜릿 만들기를 했다가 실패한 적이 있었는데.
이거 자, 넣을게.
응. 일단 조금만 넣어봐.
나는 계속 성공해서
아니, 일단 성공을 했는데.
영상을 안 찍었죠.
네, 그리고 남은 초콜릿 안 먹어서 버렸어요. 너희 선물로 줄까?
어.
야, 그래, 그럼 목요일에 우리 집에 와. 내가 선물 줄게. 저기요, 주스님 손 가리지 마세요, 화면!
<laughs> 죄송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하고.
자, 일단 반만 넣겠습니다, 여러분. 아깝기 때문에.
야, 다크 다 넣었어?
비켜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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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봐.
야, 다크 다 넣었나?
어?
다크 다 넣었니?
다크 아니야, 마일드야? 내 숟가락을 한번 가져오겠습니다.
아니, 마일드 다 넣냐고, 저기요. 제가 말했잖아요.
버터에서 샀네? 이거 얼마야?
조용히 하세요. 아무튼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, 초콜릿이 약간씩 녹고 있어요.
자, 비키세요. 숟가락이었어요, 여러분. 비켜, 거의 내 자리야.
초콜릿이 지금 다 거의 밑에가 좀 녹고 있어요.
중탕을 시켜줍니다, 여러분. 그럼 이거 오늘 만들어서 너희 먹을래?
응.
응.
그럼 다 넣자.
저희가 한번 이제 새로운 콘텐츠를 만들 예정인데
그거는 제가 공지 영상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
아마 이것도 그 번외편으로 한번 올려볼까? 예고편?
아니요, 싫어요. 이거 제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.
그치. 아니, 먹는 거.
아, 그건 뭐.
맛 시식 평가는 뭐.
근데 이거 굳으려면 좀 시간 걸리니까 여기 주위에서 놀다가 다시 내가 가지고 올게.
우선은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식혀야 되니까, 식히는 게 제일 문제니까.
그러니까 이거 만들고 나서 이거 누가 잘랐니? 진짜 실망이네. 너무 두껍게 잘랐잖아.
조용히. 자,
자, 일단
제가 이거 잠깐 어디 나가실 거예요?
아니요. 왜 나가요? 일단 그럼 저희가 이걸 다 녹여보고 오겠습니다, 여러분.
이거
네, 여러분. 일단 초콜릿이 거의 다 녹았고요. 자, 이거는
맛있을 것 같아요.
거의 다 녹았습니다. 이런 뭉탱이만 빼고요. 눌러서 으깨줄게요, 나머지는.
이렇게 한 다음에,
주스님은 왜 팔 껐습니까?
네, 그냥요.
자, 그 다음에 이 초콜릿을 중탕한 것을
아, 그런데 계속 넣어주세요.
잠깐만요, 휴지 좀요.
네.
뜨거워요, 뜨거워요. 밑에 닦아야 돼요. 여기다 받쳐주세요. 여기, 여기. 아이, 그쪽 말고. 아이, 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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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. 거기, 거기, 거기.
바쁘다 바빠.
<laughs>
됐습니다, 여러분. 안착 완료. 근데 왜 이렇게 더럽지? 아까 분명히 치웠는데?
제가 여기 제가 바로 와가지고 여기
아, 이거 쓰레기 좀 치워주세요, 주스님. 같이 치웠거든요, 저희가.
책상 정리를 제가 도와줬어요, 지금. 그런데 원상복구가 된 것 같은 그런 그 기분.
자, 일단 이거를 치우고요.
아, 저희가 오늘 거치대를 샀는데
그건 또 제 유튜브에 소개 영상이 올라갈 예정입니다.
그 거치대 완전 웃겼어요. 살 때, 야, 스폰지, 스폰지.
아, 뜨거.
괜찮습니까?
스펀지는 왜?
아, 스펀지 빨리 내놓으라고.
스펀지는 뭐하러 씁니까?
정리. 안 돼. 일단 제가 원래 짤주머니를 사용했는데 귀찮아서 그냥 숟가락으로 옮길게요. 어차피 저희가 먹을 거라서 모양도 그렇게 상관없고요.
맞아요.
맛만 있으면 돼요. 일단
나중에 초콜릿 만들어 본 적 있는데 아빠가 야, 초콜릿 있는데 그걸 왜 또 만드냐.
그냥 초콜릿을 사 먹는 게
더 이득입니다, 여러분. 재료 준비하는 데만 시간 오래 걸려요.
그니까요.
아니요, 비용도 많이 들어요.
저희가 아까 자
비용도 비용대로 들고 시간도 시간대로 들어요. 그냥 사 먹는 게 최고예요.
그러면 일단 이 초콜릿들을 한번 여기다 분포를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
자, 이거 버립니다. 그냥 쓰레기통에.
자, 오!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어디다 놔야지?
이거 통 어딨어요?
이렇게 놔. 무슨 종이요? 여기 있어요. 여기, 여기. 자, 일단 이거를 여러분, 이걸 빼놓고 이쪽에다 놓고 해야겠네요.
제가
여러분.
저 의자에 앉아도 되네요.
네, 앉으세요.
감사합니다.
안 보이시네요?
이렇게
죄송합니다. 그럼 높게 올릴게요.
개지
이렇게 올린 다음에.
이렇게 이거
근데 이게 두껍게 하면 맛도 별로 없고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
잘 안 굳어요.
잘 안 보여.
뜨겁!
안 뜨거워.
아니, 제가 제 보는 제가 더 뜨거워요. 안 보여요.
아, 죄송해요.
화면에 다 나갔어요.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요.
겁나 맛있어요.
지금 콜사님 손가락에 뗄다가 초콜릿이 엎어졌어요.
자, 이거 완성된 거는 이렇게 해주세요, 여러분.
이거 물 버려야 되는데 좀 이따가 버릴게요. 제가
근데 대충 뭐 해서 됐다 싶으면 옆으로 빼놓으시고요. 자, 그럼 두 번째 초콜릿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
이거 두 개 아니야? 아니구나.
하나입니다.
자, 그리고 그 다음 두 번째 초콜릿.
진짜 인간적으로 정리 좀 하고 싶을 것 같아요.
영상.
뭐라고요?
자.
요번엔 잘 따랐네요. 화면.
인간적으로 정리 좀 하고 살려고요.
됐다.
아니, 원래 정리돼 있어.
돼 있었는데
님들이 와서 이렇게 된 거임.
그래요?
이응, 이응.
이거 너 뭐 동전, 콜사님 그 동전 같은 거 모아두는 데 없어요?
네. 아, 원래 있었는데 잊어버렸어요. 제가 그걸 또. 제가 잘 잊어먹거든요. 저 따라줄게요.
이거 쓰레기통이죠?
아니요? 장난해요? 그거 소고통이에요.
<laughs> 쓰레기통이죠. 쓰레기통이에요.
밖에 있어요?
그냥 야 뭐야?
자, 이거 세 번째. 그리고 제가 이거 다 만들고 올게요, 여러분.
소금통이네.
네, 여러분, 저희가 지금 7개 정도 만들었는데요. 이게 제 생각보다 양이 되게 적게 나와요, 여러분. 그 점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일단, 저는 일단 가나 초콜릿 같은 걸 사용해봤는데, 뭐, ABC 초콜릿 뭐 다 돼요. 근데 비싼 거는 사용하지 마세요. 너무 비싼 거는 좀 그렇습니다.
아까워요.
아까워요. 그냥 드세요. 그냥 맛있어요. 자, 이게 좀 남았어요.
맞아요.
이 남은 초콜릿들은 저희가 일단 쪽쪽 빨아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굳히고 먹는 영상은 이제 좀 다른 때에 올라갈 것 같고요. 되도록이면 이 영상을 올린 그 바로 다음 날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그럼 지금까지 주스크루 콜사
주스
소다입니다.
와!
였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저희 주스크루의 초콜릿 만들기를 마쳐보겠습니다.
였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빠빠이.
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한 번씩 달아주세요.
<laughs>